자, 오늘은 2020년 국제초등수학 경연대회를 한번 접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여기 contestinfo.smileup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국제초등수학 경연대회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고요. 시험 접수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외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서 우선 회원가입을 먼저 할 거예요. 회원가입을 해야지 시험을 볼 수 있겠죠. 여기에 아이디와 이메일 주소 그리고 비밀번호를 적어보겠습니다. 비밀번호는 기준이 있네요. 아무튼 기준에 맞게 비밀번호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되었... 뭐야? <laughs> 네, 사이트가 영어로 바뀌었어요. 네, 이런 오류들이 가끔 있다 보니까 당황하지 않고 언어 탭에 가서 <laughs> 다시 한국어로 바꿔줍시다. 네, 이렇게 하면 회원가입은 완료되셨고요. 여기서 티켓 예약을 바로 누르시면은 프로필에 있는 사항들을 전부 다 아직 안 적어줬다고 얘가 다음 단계로 안 갈 거예요. 그래서 티켓 예약을 누르지 마시고 내 프로필로 갑시다. 네, 여기 있는 내용을 전부 다 채워야지 이제 접수 단계로 가실 수 있기 때문에 다 한번 채워볼까 해요. 여기 개인정보 있는 란에 학부모로서 내 이름과 성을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다 적어주신 다음에 변경 내용 저장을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프로필로 돌아가 봅시다. 자, 이제 이 아래쪽에 있는 청구 주소와 학교 세부 정보를 다 적어볼 건데요. 우선 청구 주소 먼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해외 정책에 따라 접수 시 이 두 가지 정보 입력을 꼭 필수로 한다고 합니다. 결제를 하고 있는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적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우리 집에 살고 있으며 나라는 대한민국, 그리고 여기 학교 주소라고 써 있는데 그냥 우리 집 주소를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땡땡구 땡땡로 땡땡 다시 땡에 살고 있다고 적으면 되시고요. 내가 사는 도시, 우편번호, 그리고 휴대폰 번호까지 여기에 적어주시면 이렇게 하고 주소 저장을 눌러줄게요. 이제 청구 주소를 다 썼으니까 학교 세부 정보도 이제 적어볼게요. 여기에는 이제 자녀 이름을 또 영어로 이제 적어줄 거예요. 그래서 제 아들 김자녀에 대한 정보를 한번 적어볼게요.
지금 자녀분이 다니시고 있는 학교 정보를 적을 거예요. 그래서 땡땡 초등학교 적고 역시 대한민국에 있고 학교는 땡땡구 땡땡로 땡땡 다시 땡에 있고요. 도시와 우편번호까지 적어준 다음에 주소 저장을 해줍니다. 네, 이제 드디어 티켓 예약을 할 수 있겠네요. 보시면 여기 다 작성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티켓 예약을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 접수하기 버튼이 있고 옆에 개수를 정할 수 있는 이런 카운터가 있는데요. 만약 초등학생 자녀가 두 분이라면 이거를 개수를 두 개로 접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자녀가 한 명인데 얘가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두 개를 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또 개수를 두 개로 해주시면 돼요. 만약 내 자녀가 3학년인데 그레이드 2 시험과 그레이드 3 시험을 둘 다 보게 하고 싶다면 개수를 두 개. 혹은 내가 자녀가 두 명인데 둘 다 각각 두 개의 시험을 보게 하고 싶다면 여기서 개수를 4개로 하면 되겠죠. 저는 우선 한 명이 접수한다는 가정하에 접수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바구니가 나오는데요. 여기 장바구니에 들어온 상태에서도 수량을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수량을 바꾼 후에 장바구니 업데이트를 눌러야지 그게 적용이 되더라고요. 다 설정을 하셨으면은 이 아래에서 결제하러 가기를 눌러줍시다. 자, 결제창으로 넘어왔는데요. 여기 왼쪽에 있는 청구 정보는 아까 전에 잘 입력하셨다면 다 거기 있을 거고요. 여기 오른쪽에서는 각 자녀에 대한 이제 실제 시험을 보는 각 자녀에 대한 정보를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한 명의 자녀를 등록했었으니까 그 내용을 여기다가 적어보려고 해요. 이름은 다 영어로 적어달라고 하네요. 여기 학부모 메일 주소를 쓰는 란도 있는데요. 나중에 실제 시험을 보러 로그인 할 때 꼭 필요한 정보니까 기억해달라고 하네요. 자, 이제 자녀의 성별과 나이, 그리고 응시하고 싶은 그레이드 난이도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여기 있는 그레이드는 실제 내 자녀가 몇 학년에 있는지와 별개로 몇 학년 단계의 시험을 보고 싶은지를 나타내는 항목이므로 잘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된 시험인데요. 오프라인은 교육기관을 통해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온라인으로 선택하실 거라 봅니다. 요즘 사실 사람들 많이 모이는 데 가서 모이기도 좀 불안하고 해서 사실 온라인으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시험 언어는 한국어로 설정해주고요. 만약 영어로 보고 싶으시다면 영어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를 다 적고 나면은 여기에 카드 정보를 적고 약관에 동의한 다음에 주문 확정을 누르시면 결제가 됩니다.
결제를 다 한 다음에 내 계정으로 돌아가면은 여기 보시면 이 결제 내역과 응시 티켓이라는 새로운 탭들이 생겼는데요. 이 응시 티켓 탭을 누르시면 이렇게 내가 구매한 티켓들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10자리 번호가 내 티켓 번호에 해당하고요. 자, 이걸 한번 다운로드 해봅시다. 뭐야? 안 뜨는데. 자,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언어를 영어로 바꿔줍시다. 영어로 바꾸고 이렇게 들어가면 뜨네요. 이게 해외 사이트다 보니까 이런 오류들이 조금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에 이제 실제로 시험을 보는 학생에 대한 정보들이 있고요. 특히 여기 있는 이 10자리 티켓 아이디는 아까 시험 신청할 때 기입하셨던 이메일과 함께 시험 응시 로그인을 할 때 사용됩니다. 네, 지금까지 2020년 국제초등수학 경연대회 접수 과정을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네, 화이팅입니다.